안녕하세요. 어, 산야초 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아, 지금 내 앞, 제 앞에 현재 있는 것은 이제 에, 달개비라고 하죠. 닭의 장풀이라고 하기도 하고, 여기에 이제 보라색 꽃이 피는데 닭의 벼슬처럼 생겼다고 해서 어, 닭의 장풀이라고 합니다. 요것이 이제 번식력도 이제 굉장히 뛰어나고요. 어, 당뇨에도 이제 굉장히 좋은 효능들을 가지고 있, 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이용을 해서 발효 건강차나 아, 차를, 잎 같은 경우에는 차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어, 잠깐 이제 소개해 드린 어, 산야초는 어, 닭의 장풀, 달개비라고 하기도 하죠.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많이 이제 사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김시한 원장의 힐링 마크라스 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